함께 찾아온 기회의 서, 기회의 시간, 부스팅 서버 시즌 세븐이죠. 칠 지금 오픈이 되어 있는데 오픈 기간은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부터 시월 일일 <laughs> 수요일 점검 전까지입니다. 레벨 달성 쿠폰 수령 기간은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부터 팔월 십삼일까지고요. 리턴즈 주화는 팔월 십삼일 수요일 정기 점검 전까지 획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부스팅에 만들어 놓은 캐릭터가 있으면은 조회가 돼요. 저는 지금 이거를 하고 있고요. 공지 및 쿠폰 보상 받기 누르시면은, 아 근데 이거는 패스할게요. 어. 이게 레벨 달성하시면은 지금 뭐 경험의 정수, 찬란한 클래스 펫 지난번이랑 똑같아요. 받을 수가 있고요. 팔십오 레벨 달성하면 전설 클래스 확정 소환권, 그리고 히트 투 리턴즈 부스팅 서버 시즌 칠에서 캐릭터를 생성하고 결제 금액 집계 기간 동안에 계정 결제 금액에 따라 부여된 등급을 확인하세요. 등급에 따라 히트 투 리턴즈 주화를 수령하고 히트 투 리턴즈 등급 상자로 교환할 수 있다고 하네요. 오월 이십팔일 오늘부터 이제 조회를 할 수 있었고요. 결제 금액 집계 기간이 팔월 이십오일, 무려 이십이일 팔월 이십오일이면은 오픈 날이거든요. <laughs> 히트 투 오픈 날부터 오늘 십삼일까지죠. 오월 십삼일까지 결제 금액에 따라서 등급을 조회를 할 수가 있고, 이거 등급 조회했더니 저는 C로 나오거든요. 이 C가 이게 등급 기준이 있어요. A, B, C, D, E까지 나오고 수량은 A는 오, B는 사, 삼, 이, 일 이렇게 되어 있고, 주화 사용 방법. 지금 리턴즈 주화가 몇 개냐에 따라서 교환할 수 있는 상자가 달라요. 다섯 개는 A 등급, 네 개는 B. 저는 이제 세 개죠. 어, 리턴즈 C 등급 상자를 받을 수가 있고, 이게 또 상자마다 구성품이 다릅니다. 이거는 이게 아까 교환이 팔월 십삼일까지였던 것 같아요. 어, 어. 이게 주화 상점 확인하는 건 팔월 십삼일까지고 상자를 사용하는 건 팔월 이십일까지입니다. A 등급 상자에서는 전설 클래스 선택권이 있어요. 무료 <laughs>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전설펫 확정 소환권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신비로운 클래스는 백 개씩. B등급은 전설 클래스 펫 선택 확정 소환권. 선택 확정 소환권. 음. 전설 클래스 펫 도전 소환권. 음, 음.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전설 클래스 도전 소환권 한 개. 저는 이제 전설 클래스 도전은 할 수 있어요. 도전은 할 수 있고, 전설 펫도 도전할 수 있네. <laughs> 도전을 할 수 있는데 나올지는 모르겠다.
음, 그리고 리턴즈 D등급 상자. 이게는 도전 소환권. 고대는 확정이네요. 그리고 이 등급은 고대 클래스 확정 소환권, 펫 소환권. 아이템 상세 안내. 리턴즈 전설 클래스 펫 선택 확정 소환권은 전설 클래스 확정 소환권 한 개랑 전설 펫 확정 소환권. 아, 나 이거 너무, 이게, 이게 선택권은 아니잖아요. 전설이 나오긴 하는데 뭐가 나올지는 모르는 거고요. 이게 도전 소환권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이거는 고대 클래스는 확정으로 고대가 나오는데 뭐가 나올지 몰라. 저는 지금 C등급 상자여가지고 도전 <laughs> 한 번씩 도전할 수 있어요. 여기 이 페이지는 제가 그 남, 남겨놓을게요. 어. 그리고 저는 지금 히트 투 크리에이터로 활동 중에 있고요. 상점 크리에이터 후원 나나샵 일일이 등록해놓으시면 쿠폰 나올 때마다 받을 수 있고요. 지금 이제 미션들이 있어서 미션 수행하고 있거든요. 다음 달에 아마 유월에는 쿠폰이 좀 많이 쏟아질 거예요. 그래서 여기 후원 대상자 관리에서 연장하기 한 번씩 해주시면 되고요. 제 후원 코드 나나샵 일일일이 확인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히트 투 오픈부터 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부터 매일 방송하면서 달리고 있고, 앞으로도 성실하고 꾸준하게 달릴 예정이고요. 지금 C등급 상자 받, 지금 보상 받기 해볼까요? 팔월 십삼일까지 받아야 돼요. 음, 저는 받을게요, 그냥. 게임에 접속해서 확인하라는데, 아, <laughs> 잠깐만요. 게임에 접속해야 되잖아. 게임 시작해야 돼. 잠깐만. 음, 여기 하고 홈 가서 게임 시작 한번 합시다. 확인하고 전설 도전하고, 그리고 또 백 개씩 주잖아요. 백 개씩 또 달려보고, 어, 요거 백 개씩 또 달리고, 칠십구, 칠십육, 칠십팔. 아, 지난번에 제가 칠십육 찍었거든요. 이번에는 좀 달릴까? 저번에 점핑 패스랑 해갖고 한 십만 원 쓰긴 썼었는데 얘인데 인게임을 확인해 봅시다. 왔는지. 과연 가보자. 지금 한창 숙제를 하고 있었어가지고 윌슨이랑 대화 걸고, 이거 재단까지는 <clears throat> 키우셔야 돼요. 전체 창 화면하고 편에 왔죠. 히트 투 리턴즈 등급별 리턴즈 주화지급. 저 C등급이어가지고 어. 세 개 모두 받고, 이거를 어디다 어떻게 쓰는 거지? 모를 때는 그냥 꾹 누르면 되거든요.
리턴즈 주화 상점 교환소에서 다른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자, 상점, 교환소, 리턴즈 주화 상점에 A, B, C, D, E가 있죠. 저는 세 개잖아요. 세 개를 클릭을 해서 받겠습니다. 얘는 이제 구성품들은 이거 느낌표 보면 나와요. 전설 클래스 도전? 펫 도전? 아, 백 개씩 가보자. 아까 드신 분이 있던데. 두근두근. 자, 이렇게 지금 받았고요. 쟤는 해놔야지. 밭, 밭에서 호박 캐게 하고. 도전 소환권입니다. 그냥 바로바로 가버리죠. 그 뭐 안 나와도 고대거든요. 사실 막 그렇게 크게 기대는 없는데 나오면 thank you지. 어, 잠깐만, 불이 하면은 전설인가? 아니네, 고대네. 이게 잠깐만, 전설 도전권이었잖아. 그죠? 조금 아쉽네. 드마리스님, 그리고 펫도 가봅시다. 가보자! 음, 음. 괜찮아요. 너무 자연스럽지 않습니까? 일 퍼센트 아니에요, 일 퍼센트? 일 퍼센트인 걸로 기억하는데. 자, 너는, 아, 얘도 고대다, 그냥. 음. 이분 누구죠? 페시안? 음. <laughs> 아리님이 더 <laughs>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두 개는 뭐 별거 없고요. 나머지 거 뽑아보자. 백 번에 뭐 있겠지. 멧돼지를 처치하게 둔 다음에 나는 뽑기에 영역하겠습니다. 해주고. 힘들죠, 당연히. 이게 지금 다섯 번 갔는데 빨간색이 안 나오잖아요. 그럼 또 나가는 거지. 방을 바꿔주고. 빨간색이 안 나올 때는 너무 안 나오더라고요. 아니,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오, 두 개. 음, 진짜 이걸 옛날에 녹차밭이라고 불렀거든요. 음. 뉴만 나와도 컬렉션이 많이 차요. 그래서 음. 뉴가 나와주는 거 자체가 thank you야. 아, 이제 나가려고 그랬는데 파란색 나왔네. <laughs> 이게 좀 나가려고 하면 파란색 나와가지고. 파란색이 아니고 빨간색이죠. 지금도 나가려고 그랬는데 빨간색 떨어져가지고. 원래 여기가 고대가 나왔었는데. 이게 진짜 여기서 자연산 고대가 나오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쉽지가 않아. 이렇게 뽑아놓으면 컨, 컬렉션이 너무 많으니까. 딴 고대가 안 나왔어요? 그래도 있지 않아요? 사십오 개밖에 안 남았네.
아까 그 방이 좋았나 하지만 빨간색이 있죠. 영웅도 사실 나오기 힘듭니다. 이게 저희 전체상에 영웅 그 되게 많이 나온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 나만 안 나오나 하는데 다들 사실 잘 안 나와요. 확률이 있어가지고. 근데 또 나올 때는 엄청 잘 나와요. 그게 있어. 그 흐름을 타는 그게 있어. 어차피 합성도 있어가지고 열심히 다시 하고 다시 하기. 뭐 뽑기에서 안 나오면 합성해서 잘 될 거예요. 오! 나왔어, 나왔어. 오. 이, 이쁘다, 이쁘다. 이쁜 언니 나왔어요. 섹시하다, 그죠? 너 뛰게 안 되냐? 레플이야? 여기가 고대가 나왔던 자리야. 그래도 한 마리 좋네요. 한 마리. <laughs> 한 명 좋네, 그래도. 음, 감사, 감사. 한 명이 어디요? 자, 이제 펫으로 가자. 이게 옛날에는 이걸 다 봤었어요. 소환 연출 건너뛰고 Y 누르면은 빨리 넘어갈 수 있거든요. 지금 히트 투 리턴즈 주화 그거 영상이에요, 여러분. 다 또 기록용으로 알려드리면서 부스팅 시즌 하시면서 뽑기권도 챙기시고 게임도 하시고. 이게 누적 결제 금액이라 한 번씩 만들어서 도전해볼만 하거든요. 근데 본계정에 부스팅에 만들어야 돼서 약간 그럴 수 있는데. 음. 전 시즌 거는 까면 무조건 나왔어요? 오, 전 시즌 엄청 잘 나오셨구나. 이게 어차피 근데 운이어가지고. 헉, 뭐야! 고대 나왔어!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아, 근데 나 이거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전설 도전하라고 나온 건가? 아델? 이, 이번에 준 게 아델 아니에요? 뭔지 모르겠네. 대박인데? 오, 백 개 중에 하나. 나이스. 이게 원래 약속이 세 시였거든요. 세 시에서 많이 나왔네. 감사합니다. 덕분이죠. 사십사 분. 지금 열심히 호박캐고 있습니다. 그 누적 결제 금액에 따라서 전설 확정권도 줘요. 네트님. 한번 조회 한번 해봐요. <laughs> 그 결제 처음에 많이 하셨잖아. 그 계정으로 들어가서 부스팅이 캐릭터 하나 만든 다음에 홈페이지 가셔가지고 히트 투 리턴즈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조회 한번 해보세요. 안 그래도 그거 모르시는 분 많을 것 같아서 영상 만들려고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는 거거든요.
팔월 이십오일 이십이 년. 어, 뭐야? 아? 고대 두 개다. 여러분 대박인데? 아니 그 클래스는 하나도 안 나오더니 이렇게 고대를 두 개나 준다고? 안 나가. 이 방 안 나갈래. <laughs> 이 방 괜찮은데? 백 개, 백 개 걸어서 두 개 지금 고대 두 개면은 정말 엄청 잘 나온 거거든요? 원래 하나도 안 나오거든요? <laughs> 대박이다. 어? 이 부스팅 제대로 키워야 될 것 같은데요? 오. 오! 귀요미! 고양이 추가. 고양이 추가하겠습니다. 오, 영웅도 한 마리 추가했네. 대박인데? 원래 막 크게 기대 없었거든요. <laughs> 어차피 뽑기는 너무 그 운이어가지고. 제단이 아직 안 열렸나? 아, 제단 아직 안 열렸구나. 어, 제단 열릴 때까지만 퀘스트 하는 건데 사실 지금 퀘스트 안 해도 돼요. 왜냐면은 이제 제가 지금 아직 점핑 이걸 안 받았는데 요거 받으면 즉시 지원 상자 받으면 이제 컬렉션 다 들어있어가지고 사실 엄청 올라요. 근데 일단 뽑기 먼저 할게요. 음. 오, 고대 두 개 포함하고 시작이다. 와, 여기서 그 스콜라펜 나오면 대박이겠다. 스콜라펜이 치명타 피해 증폭이어가지고 경험치 얻는데 되게 좋거든요. 아니야, 근데 사심을 빼야 돼. <laughs> 잘 되고 안 되고는 내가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운이에요. 옛날에는 열심히 하면 잘 되겠지 했는데 뭐 열심히는 기본이고 잘 되는 거는 하늘의 일이더라고. 우선 노란색 많이 나오니까 음, 나쁘지 않아. 레미야? 아, 사냥할 때 그 레미아는 쟁할 때 좋대요. 근데 우선 뭐 기본 공격력이 있으니까 다 좋죠. 이게 치명타 피해 증폭이 걸리면 한 대로 때릴 거를, 아니 두 대 때려야 되는 거 한 대로 죽일 수 있고 이래서 그 레미아가 간지가 나고 멋있는데 시간당 경험치를 비교하신 분이 있어요. 요새는 웬만하면 치명타 터지니까 치명타 피해가 크게끔 가져가서 두 방 때릴 거 한 방 때리고 막 이, 이렇게 좀 빨리 애들을 잡, 잡는 그런 거 같죠. 레미아 엄청 있어 보이죠? 완전 간지지 간지. 레미아는 간지입니다. 오늘 좀 아침부터 키우신 분은 레벨을, 어머!
리얼이야? 스콜라펜 나왔는데? 나 이거, 이거 키워야 되나봐. 대박이다. 여러분. <laughs> 내가 스콜라펜 나오면 좋겠다 했는데 스콜라펜 나왔어요. 와, 열심히 키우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히트 투 리턴즈 주화를 설명하면서 또 스콜라펜 가져가겠습니다. 대박이다. 이십팔 개 남았는데. 여러분, 여한이 없습니다. <laughs> 어. 아, 역시 마음을 비워야 돼요. 마음을 비우고 저 즉시 상자 얼른 열어가지고 그 컬렉션 채워가지고 던전 보내놔야겠다. 어, 이렇게 시작하면은 너무 괜찮은데요? 그니까 이거 어머, 뭐야? 또 나왔어. 이 리얼인가? 아, 얘 쿨캉 아니네? 캡틴 샤크투스네? 어, 얘도 괜찮은데? 헉! 여러분, 두 개야, 두 개. 이거 맞아? 대박이다. 진짜 축해네? 클래스만 안 나왔지. 그 전설 도전했지만 전설은 안 나왔지만 지금 고대를 가져가고 있네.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오, 시작이 좋은데요? 오, 시작이 좋다. 오, 시작이 너무 좋은데? 이거 받을게요. 받으면 열면은 쫘라락 있거든. 이거, 아, 가야 되네. 아, 잠깐만. 음. 아, 삼십오 레벨부터 이용할 수 있대. 근데 몇, 몇 레벨인데? 이십오? 그러면은 얼른, 얼른 그 퀘스트를 진행을 시켜볼게요. 삼십오 레벨까지. 삼십오 레벨까지 진행을 시키고. 아니, 근데 어, 우리가 지금 얘기한 그거는 히트 투 리턴즈 그거는 지금 끝나가지고 농장 지키게 하고, 어, 히트 투 리턴즈 그 주화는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아까 제가 홈페이지 보여드렸잖아요. 여기 이거 유알엘 남길 거예요. 부싱 서버. 그러면 히트 투 오픈부터 지금까지 결제 금액에 따라서 상자를 교환할 수 있게 주화를 줍니다. 물론 결제, 결제 금액이죠. 그 주화에 따라서 상점에서 다섯 개냐 세 개냐 뭐 이거에 따라서 이제 받을 수 있고, 요거 이거 있지, 이거 이거 누르시면은 여기에 뭐 들어있는지 볼 수 있어. 선택 도전 소환권 뭐 이런 것도 있고, A는 확정입니다, 여러분. 음, 이렇게 하고 하셔서 챙기시기 바라고요. 부스팅 시즌 세븐이죠. 어. 즐거운 시간 되시고 저는 또 좋은 정보로 오겠습니다. 그 상점 크리에이터 후원에 나나샵 일일일일 등록하시고 나오시는 쿠폰들 챙겨가시고요. 저는 앞으로도 꾸준히 성실히 달릴게요. 늘 감사합니다. 뿅뿅. 최고인데요? <laughs> 어, 잠깐만 확정하고 가야지. 얘는 확정할게. 아니 잠깐만, 얘가 아니지. 지금 얘가 클래스가 두 개. 지금은 뭐 딱히 그게 없으니까. 그리고 펫도 어? 잠깐만. 고대 클래스 저거 나온 건가? 아, 저거 아니지. 저거 나온 게 아니에요. 그냥 확정하겠습니다. 확정하면은 벌써 중복이 아니고, 아, 기간제 아델이어가지고 그렇구나. 기간제 아델이었고 투혼도 와, 세 개입니다. 고대 두 개 나왔어요. 대박 계정. 투혼은 스칼라펜으로 장착을 하고, 이게 마을 가면 제단 열리거든요. 마을 가서 제단 열고 해서 부스팅 시즌 세븐 열심히 달려볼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또 봬요. 안녕. 뿅.